안녕하십니까, 네일리스트 미대입니다. 요즘 햇살이 아주 따사롭다 못해 뜨겁죠. 우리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많이 착용하실 텐데요. 자, 오늘은 mickey 네일 아트입니다. 유리조각 필름을 이용해서 mickey 선글라스 낀 모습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저와 함께 지금부터 시작하시죠. 자, 오늘 mickey 네일은 메모리의 rainbow hand painting용 젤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블랙이랑 화이트, 자, 그리고 네온 hot pink, 이렇게 세 가지 painting용 젤을 가지고 mickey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중요한 포인트죠. 유리필름인데요. 저는 그 잘라 쓰는 유리필름 말고 요번에 톡에서 이렇게 유리필름들이 접착식으로 밑에 끈끈이가 있어요. 접착식으로 나온 유리필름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용해서 선글라스에다가 필름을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트 젤을 이용해서 mickey의 얼굴부터 형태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손톱이 비치도록 clear tip에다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트 모양 이런 식으로 얘네를 먼저 테두리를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볼록하게 코랑 입 들어갈 부분. 자, 그리고 형태를 다 만드셨으면 이제 컬러를 채워주셔야죠. 이렇게 그려 넣었고요. Cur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hot neon pink를 이용해서 mickey의 그 머리 부분이랑 귀 부분 연출할게요. 대부분 블랙 컬러 젤들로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컬러 젤들로 mickey 머리를 표현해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선글라스 부분을 저는 까만 색깔로 할 거라서 조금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컬러 젤을 사용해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머리 부분을 표현을 하셨으면 귀 부분 동그랗게, 여기도 동그랗게, 그리고 귀는 이쪽 귀랑 대칭이 되게 크기를 신경 써서 맞춰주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얼굴이 다 됐죠. Curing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되셨으면 블랙 페인팅 젤을 이용해서 라인과 코, 입, 선글라스 한 번에 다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대부분 mickey를 그릴 땐 이렇게 눈이 와서 여기서 이렇게 끊어지잖아요. 눈은 선글라스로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릴 필요가 없으시고 끊어진 부분에 코랑 코 윗부분 선을 그려볼 거거든요. 이렇게 그리시고 그 밑으로 mickey의 코가 들어가겠죠. 코는 사실 작아도 예쁘고 커도 예뻐요. mickey니까 이렇게 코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입 들어가야 되겠죠. 입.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연결을 해줄게요. 자, 웃는 mickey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들 다 딸게요. 불안하신 분들은 한번 큐어링 들어간 후에 테두리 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선을 블랙 라인 젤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투명 바탕에 이런 캐릭터를 그리실 때는 생손톱이 드러나기 때문에 천천히 아주 섬세하게 작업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저는 라인을 좀 얇게 따지만 바깥 테두리 같은 경우는 조금 두껍게 따도 음영 효과 같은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되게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테두리 굵기를 조절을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귀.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테두리를 따셨으면은 이제 선글라스. 여기에 대부분 뭐라 그럴까, 요쪽에 이런 식으로 mickey 눈이 들어가잖아요. 응? 그 부분에다가 선글라스를 끼워주시면 돼요. 요즘 오버사이즈 프레임들이 인기니까 크게. 그리고 여기도 다른 쪽 눈도 이런 식으로 안경을 만들어 주시고요. 안경 크기가 똑바른지 점검하신 후에 큐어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글라스 부분에 유리 필름을 붙일 거니까요. 이렇게 선글라스 부분에 있는 미경화 젤만 닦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선글라스 사이즈에 맞는 유리 필름을 자, 이렇게 떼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붙이셔도 되고, 만약에 나는 이렇게 조각조각 하나씩 붙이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 뒤에가 끈끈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핀셋 같은 거 이용해서 하나를 살짝 떨어뜨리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 눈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진짜 정말 자르기 되게 힘들잖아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끈끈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그냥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할까요? 짜잔. 자, 이제 탑젤을 도톰히 발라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탑젤을 도톰히 발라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큐어링이 완성이 되었고요. 젤 클렌저로 미경화 젤은 닦아주시고요. 짠! 너무 예쁜 선글라스를 낀 유리조각이라서 아시죠? 손을 움직일 때마다, 햇빛이 비칠 때마다, 조명을 받을 때마다 반짝반짝 끼는 선글라스 낀 미키고요. 자, 5세트를 완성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키를 기본으로 해서 여기는 이렇게 테두리를 씌워서 미키 레터링을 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도 이렇게 시스루한 생손톱이 보이는 디자인으로 완성을 했고, 자, 여기 마지막에 보이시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유리조각 필름 스티커를 붙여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네일컬렉션 구독자 여러분들 예쁘게 따라서 미키 네일아트 그려보셨나요? 자, 유리조각 필름 올 여름에도 인기가 계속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렇게 미키와 같이 또 접목하면 새로운 느낌의 네일아트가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양하게 예쁘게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옵니다. 안녕.